403호! 제가 생각한 이미지가 아니시네요.
저거 어떤 이미지였어요?
거의 매일 엘리베이터에서 만나잖아요.
맞아요. 우리 저희 출근 시간이 비슷한가 봐요.
그건 아닌데.
혹시 나이가?
아, 저 27살이요.
에? 27? 띠동갑이에요.
아니야, 오빠라고 부를래요.
나 돈 없어요.
에? 갑자기 그게...
아니에요.
뭐 헤어졌어?
그럼 그런 자식을 계속 만나? 지가 뭔데 사람한테 별점을 매겨? 지가 박평식이야? 기분 나쁘게 진짜.
아니, 별점 주는 건 너무하긴 하지만 그래도. 어?
왜? 연예인 지나갔어?
아니, 우리 아래층 403호 오빠?
어? 네가 좋아한다는 그 오빠?
어.
야야야야, 불러 불러.
어? 그럴까?
아, 당장 불러, 당장.
알았어.
아, 여보세요?
어디 가시나 봐요?
저 어디 보셨어요? 어디?
네, 방금 지나가신 카페에
어,
들어오시겠어요?
네.
어디 가는 길이세요?
아, 예, 저기 화방에 잠깐 뭐 살 게 있어가지고.
아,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전 39살이에요.
에? 에? 39이요? 아, 너 미쳤구나.
왜?
내년이 곧 부록부록.
오빠 그렇게 안 생겼어.
미쳤어? 무슨 오빠야.
조용히 해.
<laughs> 그러면 저희랑 띠동갑이시네요.
아, 네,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를 왜 부르지?
아, 그냥 커피 한 잔 하고 가시라고.
아, 커피. 아, 근데 제가 지금 한약을 먹고 있어가지고 커피를 못 마셔요.
한약이요? 아, 몸이 많이 안 좋으세요?
네.
야!
아, 아니, 왜 드시나 해가지고.
아, 좀 기관지가 좀 별로여가지고, 예, 목도 잘 쉬고.
아, 그래서.
오빠 쉬는 날엔 뭐 하세요?
저는 뭐 그냥 집에서 영화도 보고 그림도 그리고.
그림이요? 무슨 그림?
아, 그냥 뭐 아무거나 끄적끄적.
미술 전공 하셨어요?
아, 네, 시각디자인과 00학번.
00학번이요? 아, 00학번이래, 00학번. 밀레니엄 세대야.
아, 그게 왜?
그러면 신입생 때 즐겨 들으시던 노래가.
뭐가 있을까? 아, 이정현의 바꿔.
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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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아, 뭘 바꿔?
사람 바꿔.
아, 왜 그래, 진짜. 아, 오빠, 나중에 저 그림도 한번 그려주세요. 아! 감사합니다.
아유, 이거 포크가 떨어졌네. <laughs> 아유, 이거 그 손에 크림이 잔뜩.
잠시만요. 아, 네, 팀장님.
오, 모든 여자에게 다 친절한 건 아니구만.
야, 너 진짜 왜 그래?
뭘 왜 그래? 띠동갑이 웬 말이야.
사람이 좋으면 됐지. 나이가 뭔 상관이야.
어머, 이런 편견 기집애를 봤나? 야!
혹시 생일 맞아요?
네.
별 4개.
혹시 오빠 친구들 중에 괜찮은 남자 있어요?
아, 거의 다 결혼했는데 이혼한 애도 있고.
아.